사쿠란보 할 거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준수가 춤을 알려준다고 하니까 너네 잘 따라해야 된다. 알았지? 속성으로 갈 테니까 집중해서 한 번에 가자. 하면 되나? 잘 부탁드립니다. 봐봐, 얘 벌써 긴장했잖아. 준수야, 어깨 펴.
감사합니다. 먼저 후렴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왼손은 이렇게 펭귄처럼 날개를 표현해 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꽃받침을 해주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하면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귀엽다라는 표정을 지으며 손가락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ない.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노래 星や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어깨 동무하기 전에 옆 사람 한번 쳐다봐봐. 지금. 자, 지금 쳐다봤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봐. 이렇게 또 명절을 같이 보내면 또 가족이잖아. 우리 또 이렇게 명절인데 우리 벌써 가족이야. 그러니까 어깨 동무 이렇게 하는 척하지 말고 딱 정확하게 딱 어깨 좀 잠시 빌리겠습니다. 딱 하고. 자, 오케이. 준수야, 계속해봐.
그럼 이어서 할게요. あるなら 하면서 옆 사람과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하고 아이시야우 하면서 이렇게 일단 앞부터 이렇게 숙여주시면 됩니다. 어깨 동무를 한 상태로 아이시야우 후타리 시아와세노 소라. 네, 잘하시네요. 이어서 도나리도시, 이건 저만 하는 거예요. 아나타토 아따시 때 이렇게 코에다가 손가락을 올려주세요. 아따시 사쿠란보 빨리 제가 이제 체리 총을 쏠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이걸 따라하지 마시고 아따시 사쿠란보 빠 하면 오른쪽 부분에 계신 관객석분들이 총을 맞은 듯하게 이렇게 뒤로 쓰러져 주시면 됩니다. 빵! 반대 빵! 양쪽 빵! 잘한다.
네, 이렇게 2절까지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요. 후렴이 몇 번 반복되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다 같이 어깨 동무하는 타이밍에 아이시야우 할 때 이제 이 첫 번째 이 펭귄 동작을 이제 꽃받침 천사시야 포즈로 이렇게 바꾸신 다음에 해볼게요. 아이시야우 후타리 시아와세 노 소라 도나리 도시 아나타토 아타시 사쿠란보. 네, 여기는 총은 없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여기까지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고, 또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나오는 후렴에서 여러분들 다 같이 점프를 하게 될 거예요. 갑자기 훅 지나가는 부분이라 어려울 수 있지만 몇 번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주 클리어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이시야우 후타리 이츠노 토키모 우예예 우예예가 이렇게 두 번 반복되는데 오른쪽 부분의 관객분들만 첫 번째 우에 점프를 해볼게요. 우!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 <laughs> 우! 우에 이렇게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 우가 나오면 벌써 최고점에 도달해야 됩니다. 도움 닫기를 미리 하고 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사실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이쪽 객석에 계신 분들이 리듬감이 좋길 바라는 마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볼 때 왼쪽이겠죠. 왼쪽 분들 먼저 우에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계신 분들이 예. 그 다음에 예 마지막 세 번째 예는 다 같이 점프를 할게요. 우, 예, 예. 이쪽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왼쪽에 계신 분들은 우, 예, 예 하시면 되고, 이쪽에 계신 분들은 우, 예, 예. 하나, 둘, 아이시야우 후타리 히츠노 토키모 우예예 우예예. 네, 이건 제가 혼자 할 수가 없네요. 뭔가. 우, 예, 다 같이 예. 마지막 예를 다 같이. 이해하셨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해하셨죠? <laughs> 제가 말한 대로 예쁜 그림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 이외에도 혹여 다른 부분, 안무들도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부분까지 다들 따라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네도 무대에서 잘 따라해야된다. 어? 알았지? 제대로 따라해라. 나 지켜본다. 다 보여.